안녕. 나는 소심유치원에 다니고 있는 소심이야. 오늘은 내가 다니고 있는 소심유치원의 바깥 놀이터를 소개해주려고 해. 같이 놀러갈 준비 됐지? 짠! 여긴 어디게? 여기는 플레이하우스야. 친구들과 함께 소꿉놀이, 숨바꼭질도 할 수 있고 뜨거운 햇볕을 피해 선생님과 함께 다양한 활동도 할 수 있어. 우와, 가을 하늘 예쁘다. 내가 누워있던 곳은 소심유치원의 자랑, 아주 넓은 잔디밭이야. 이 잔디밭에서는 마음껏 달리고 구르고 뒹굴 수도 있지. 꼭꼭 숨어라, 소심이 꽃 보일라. 누가 꽃이게? 이곳은 바로 들꽃동산. 여기는 이 층 놀이터랑 연결돼 있어서 언제든지 갈 수 있고 다양한 꽃들을 보며 계절을 마음껏 느낄 수 있어. 아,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 이 들꽃동산에는 정말 다양한 곤충들도 많이 살고 있어. 곤충 친구들을 찾는 재미가 쏠쏠하다고. 얘들아, 나 지금 어디 가고 있게? 곳은 그림도 그리고 멋진 작품들을 만들어내는 꼬마 화가들의 열정으로 가득한 곳, 아뜰리에라는 곳이야. 어때? 형님들 작품 너무 멋지지? 우리도 여기서 멋진 작품들을 만들어 보자고. 음, 향긋한 자연의 냄새. 이곳은 바로 소심유치원 텃밭. 여기서는 우리가 원하는 작물들을 직접 심고 사랑으로 가꿀 수 있어. 짜잔! 어때? 이거 전부 우리가 직접 키운 작물이야. 텃밭에 감자랑 상추도 심어보고 직접 수확한 방울토마토도 맛보았어. 글쎄, 직접 수확해서 그런지 더 맛있더라. 마지막은 소심유치원의 인기 스타 바로 토토끼끼야. 토토는 몸에 검정색 무늬가 있고 끼끼는 온몸이 하얀색이야. 토토끼끼는 당근을 무척 좋아하고 우리랑 함께 지내는 소심유치원의 특별한 가족이야. 사랑을 듬뿍 받으며 너희를 기다리고 있단다. 얘들아, 오늘 소심유치원의 바깥 놀이터 소개 어땠어? 정말 신나지? 우리 다음에는 소심유치원에서 만나. 안녕!